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육 절 말씀. 항상 기뻐하라. 하나님의 뜻이라고 하셨습니다. 항상 기뻐할 수 있는 이유. 주님이 이 땅에 오셨다는 좋은 소식이 만들어내는 중요한 열매는 바로 기쁨입니다. 세상의 슬픔과 아픔과 질고를 이기고도 남는 큰 기쁨을 우리에게 주려고 주님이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. 환경이나 마음에 좌우되는 일시적 기쁨이 아닙니다. 잘 되고 어려움 없는 수동적 기쁨이 아닙니다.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기쁨은 그리스도의 몸과 피로 사주신 기쁨입니다. 먼저 하나님 나라와 의를 위한 기쁨입니다. 천국을 주신 기쁨입니다. 복음의 사역자로 쓰임받는 기쁨입니다. 기뻐할 만한 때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항상 기뻐할 수 있는 것은 오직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 때문입니다.